내가 참교육해줘야지. 자, 대댓글 달기. 우리 형은 그런 사람 아니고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...
야코의 사촌 동생이 야코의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.
어, 뭐야!
아이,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? 누군가 야코의 유튜브에 악플을 단 것을 발견한 모양이군요.
안 되겠어. 내가 참교육해줘야지. 자, 대댓글 달기. 우리 형은 그런 사람 아니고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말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혹시 제 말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.
님 혹시 재밈?
그런 것은 여기서 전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미 욕한 게 어이없다는 겁니다. 혹시 제 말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. 우리 형 어떡해? 이런 댓글 형이 봤다면은 열받아서 기절한 뒤 거품을 물 것만 같아.
이 댓글은 뭐지? 맞춤법 강박 있는 나는 열받아서 기절한 뒤 거품을 물지도 몰라.
끝까지 계속해서 악플을 다시네요. 정말 왜 이렇게 나쁜 사람이세요? 안 되겠다. 유튜브에 신고할게요. 혹시 제 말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.
님 맞춤법 검사 좀.
죄송한데 맞춤법이 아니라 맞춤법입니다. 네? 아시겠어요? 혹시 제 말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. 우리 형 어떡해? 이런 댓글 형이 봤다면은 열받아서 냄비처럼 끓어오를지 몰라.
이 댓글은 뭐지? 띄어쓰기 강박 있는 나는 열받아서 냄비처럼 끓어오를지 몰라.
님, 이제 할 말 없죠? 제가 이긴 것입니다.